여러분, 혹시 느껴보신 적 있나요? 새벽 세 시쯤 어지럽고 몽롱한 상태에서 화장실을 찾으려고 비틀거리며 걸어야 하는 경험 말입니다. 이런 일이 한밤중에 두 번, 세 번씩 반복된다면 단순한 불편함이 아닙니다. 의학적으로 야간뇨라고 부르는 문제입니다. 무서운 사실은 이것이 단순히 잠을 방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의 세포 하나하나를 조금씩 파괴하는 악순환이 된다는 점입니다. 밤마다 명료함과 활력을 잃고 수명까지 단축될 수 있습니다. 배우자가 곤히 자는 동안 나 혼자 외롭게 이 절망을 감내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더 무서운 건 많은 분들이 이것을 단순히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는 현상이라고 스스로를 설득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수백만 명이 이 같은 실수를 반복하며 피로와 기억력 저하, 집중력 약화, 심지어 한밤중 화장실로 가다 넘어져 큰 부상을 당하기도 합니다. 저 갈빈 박사가 오늘 여러분께 전할 메시지는 단순한 조언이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증명된 전략이며 수천 명이 불면과 야간뇨에서 벗어나도록 도왔던 방법입니다. 그 핵심은 바로 물을 언제, 어떻게 마시는가에 있습니다. 단순하지만 강력한 습관의 변화가 방광을 회복시키고 잃어버린 깊은 잠을 되찾게 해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분명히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아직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고 내용이 유익하다고 생각되시면 댓글에 일, 아직 동의하기 어렵다면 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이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꼭 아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밤에 화장실로 갈 때마다 우리 몸은 균형을 잃고 반사신경이 둔해져 낙상의 위험에 노출됩니다. 실제로 매년 수많은 노인 환자가 이로 인해 고관절 골절, 뇌 손상, 심지어 목숨까지 잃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지 겉으로 보이는 문제일 뿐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깊은 잠이 부족할 때 뇌에서 일어나는 변화입니다. 뇌 속의 독소를 청소하는 가장 중요한 과정이 마비되며 베타 아밀로이드와 타우 단백질 같은 독성 물질이 쌓여 알츠하이머와 파킨슨병의 원인이 되는 치명적 플라크를 형성합니다. 끔찍한 진실은 깊은 수면이 부족할수록 우리의 뇌가 산소와 영양을 충분히 받지 못해 서서히 굶어 죽는다는 사실입니다. 그 결과 기억력은 무너지고 학습과 창의력, 판단 능력까지 돌이킬 수 없이 쇠퇴합니다. 실제로 최근 연구에 따르면 만성 불면증 환자는 뇌졸중 위험이 네 배 높고 심혈관 질환 위험이 세 배 증가하며 치매 발병도 평균보다 십오에서 이십 년 빨라진다고 합니다.
게다가 자주 잠에서 깨어날 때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과 아드레날린이 폭발적으로 분비되어 혈압은 치솟고 심장은 불규칙하게 뛰며 큰 부담을 받습니다. 여러분, 잠깐만 귀 기울여 주세요. 계속 잠이 깨고 피곤이 쌓이면 면역력이 급격히 약해집니다. 감기 같은 가벼운 병부터 시작해서 결국에는 암 같은 큰 병까지 더 쉽게 찾아옵니다. 세포 재생 기능도 멈추면 우리 몸은 빠르게 노화합니다. 무서운 건 단지 몸만 망가지는 게 아닙니다. 만성 피로는 매일 여러분의 내면을 조금씩 갉아먹습니다. 일상의 기쁨과 일할 의욕, 가족과의 따뜻한 교감마저 잃기 쉽습니다. 우울감, 불안, 무기력함이 깊어지면 대인관계가 틀어지고 직장 생활도 흔들립니다. 이건 단순한 밤의 불편함이 아니라 몸과 마음, 삶 전체를 서서히 무너뜨리는 악순환입니다. 지금 바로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꿈미로 되돌릴 수 있죠. 거의 없는 지점에 이를 수 있습니다. 다행히도 저는 갈빈 박사로서 이 재앙을 되돌릴 수 있는 간단하지만 강력한 비밀 무기를 여러분께 곧 알려드릴 겁니다. 자, 왜 이런 문제가 나이가 들수록 더 흔해질까요? 이건 자연스러운 숙명 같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몸 안에서 일어나는 일련의 생리 변화, 정교한 호르몬 조절 시스템의 붕괴 때문입니다. 특히 뇌의 명령탑인 뇌하수체가 밤에 분비해야 할 항긴요 호르몬 에이디에이치를 덜 만들어서 문제가 시작됩니다. 에이디에이치는 밤에 신장이 소변 생산을 줄이도록 지시하는 아주 중요한 호르몬입니다. 에이디에이치가 부족해지면 신장은 마치 브레이크가 고장난 기계처럼 쉬지 않고 소변을 만듭니다. 그래서 밤에 세 번, 네 번, 때로는 다섯 번씩 깨어나는 거죠. 게다가 방광 자체도 배신할 때가 많습니다. 나이가 들며 방광벽 탄력이 떨어져 용량이 줄고 방광 근육이 수축해 담을 수 있는 양이 적어집니다. 심지어 방광을 조절하는 신경신호가 잘못 전달되면 아주 소량의 소변만 있어도 지금 당장 가야 한다는 긴급 신호가 올라옵니다. 그래서 가서 보면 몇 방울만 나오는 상황이 반복되곤 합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이 반란을 일으키는 듯 보여도 우리는 그 시스템을 다시 길들일 수 있습니다. 많은 환자가 모르고 있는, 그러나 결정적으로 중요한 원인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체액 재분배입니다. 낮 동안 중력의 영향으로 다리 쪽에 모였던 체액이 밤에 누우면 순환계로 쏟아져 들어오는데 이 물량이 신장을 과도하게 일하게 만들면서 밤중에 소변이 쏟아지게 하는 겁니다.
이 체액 재분배는 겉으로 보기엔 단순한 다리 붓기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밤새 여러분의 수면을 깨는 가장 교묘한 주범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다리가 조금 붓는 가벼운 문제가 아닙니다. 사실은 마치 언제든지 터질 수 있는 물폭탄을 안고 사는 것과 같습니다. 밤이 되어 침대에 누워 편안히 잠들고 싶을 때 조용한 재앙이 시작됩니다. 중력이 방향을 바꾸면서 낮 동안 쌓였던 체액이 갑자기 혈관 속으로 쏟아져 들어옵니다. 혈액은 묽어지고 신장은 필사적으로 그 많은 양을 걸러내려 고생합니다. 결국 마지막 피해자는 방광입니다. 억지로 넘쳐나는 소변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물을 적게 마셔야 샤 밤에 덜 깨겠다라고 생각합니다. 논리적으로는 맞아 보이지만 사실은 가장 큰 착각 중 하나입니다. 물을 의도적으로 제한하면 우리 몸은 바로 생존 모드로 들어갑니다. 신장은 절박하게 물을 다시 흡수해 소변이 지나치게 농축됩니다. 그 결과 방광을 자극하는 강력한 독성 칵테일이 만들어집니다. 이 농축된 소변이 방광벽을 자극하면 작은 양만 차도 방광이 뇌에 긴급 신호를 보냅니다. 빨리 일어나, 화장실 가야 돼 하고요. 더 무서운 건 저녁입니다. 하루 종일 물을 참고 버티다가 밤이 되면 목이 바싹 마르고 결국 한 번에 이, 이세 컵씩 마셔버리죠. 그러면 신장은 처리하지 못하는 액체 쓰나미가 생겨 결국 밤새 여러 번 깨어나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방광이 작아서 그래 라고 스스로 위로합니다. 하지만 잔인한 진실은 야간요 환자의 구십 퍼센트는 방광 크기와 상관이 없습니다. 심지어 큰 방광을 가진 사람도 신장이 제어를 잃고 소변을 계속 만들어내면 밤마다 깰 수밖에 없습니다. 이 모든 문제의 핵심은 에이디에이치 호르몬 감소입니다. 이 호르몬이 줄어들면 신장은 멈추라는 신호를 받지 못하고 밤새 쉴 새 없이 소변을 생산하는 것이죠. 게다가 누워있을 때 다리에 고여있던 엄청난 양의 체액이 다시 혈관 속으로 흘러 들어가면서 신장은 야근을 강제로 하게 됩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방광을 가졌다 해도 이 끝없는 소변 폭풍 앞에서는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여전히 내 방광이 작아서 그렇다라고 탓하며 근본적인 해결 기회를 놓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간을 낭비하는 사이 상황은 점점 악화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가장 끔찍하고 위험한 실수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매일 밤 무해해 보이는 습관으로 스스로를 중독시키고 있다는 사실조차 알지 못합니다. 잠들기 전 긴장을 풀기 위해 마시는 와인 한 잔, 스트레스를 잊기 위한 맥주 한 병. 겉보기에는 아무렇지 않아 보이지만 사실은 당신의 잠을 서서히 무너뜨리는 납탄과 같습니다. 술은 의학적으로 가장 교활한 속임수꾼입니다. 처음에는 졸음과 편안함을 주어 완전히 믿게 만들지만 잠든 순간부터 본색을 드러냅니다. 알코올을 해독하기 위해 신장은 두 배로 일해야 하고 동시에 뇌하수체를 공격해 에이디에이치 호르몬 분비를 억제합니다. 이 호르몬은 밤에 과도한 소변 생성을 막아주는 유일한 브레이크인데 술은 그것을 무너뜨려 버립니다. 결국 술은 몸속에 물을 더 쏟아붓는 동시에 소변 조절 능력까지 파괴하는 이중의 죄를 짓습니다. 거기에 수면 구조까지 부수어 깊은 잠을 산산조각 내버리죠. 그래서 잠은 빨리 들 수 있어도 새벽 세 시에 방광이 터질 듯한 느낌으로 깨어나고 다시 잠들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즉, 잠들기 전 술 한 잔은 스스로에게 쏘는 총알입니다. 이 치명적인 습관을 버리지 않는다면 야간요라는 악순환에서 절대 벗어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지금부터 저는 이 재앙을 완전히 뒤집을 수 있는 비밀 무기를 공개하려 합니다. 수천 명의 사람들을 야간요 지옥에서 해방시키고 그토록 갈망하던 깊고 연속적인 잠을 되찾게 해준 방법이죠. 저는 이것을 에이이에스와이 전략이라고 부릅니다. 당신의 몸을 괴롭히는 적들에게 똑똑하고 치밀하게 맞서는 전략 시스템입니다. 이건 물을 적게 마셔라 같은 잘못된 조언이 아닙니다. 물 마시는 방법과 시점을 완전히 혁신하는 전략이죠. 방광을 배신자가 아닌 든든한 동맹으로 바꿀 수 있는 전투 예술입니다. 에이씨아이는 세 가지 황금 원칙에서 비롯되었습니다. A. 아침 수분 공급, S. 오후 전환과 완화, I. 밤 시간대의 절제. 이 세 가지 원칙은 제가 곧 공개할 두 가지 비밀 무기와 결합되어 삶을 바꿀 수 있는 강력한 오 단계 시스템을 만들어냅니다. 그 첫 번째 단계는 바로 아침의 번개 공격입니다. 긴 밤 동안 갈증을 참아온 몸이 가장 물을 원할 때 집중적으로 수분을 공급하는 겁니다. 단순히 물을 마시는 게 아니라 하루 전체의 컨디션을 좌우하는 전략적 수분 작전이죠.
핵심은 오후 네 시 이전에 하루 필요 수분의 칠십오 퍼센트를 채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이 조금 미친 소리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사실 이것이야말로 신장을 속이고 원하는 시간에 정확히 일하도록 만드는 최고의 비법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다른 어떤 일보다 먼저 큰 물잔 두 잔으로 몸을 깨워야 합니다. 이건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명령입니다. 이 수분은 강력한 시작 신호가 되어 온몸의 시스템에 새로운 하루가 시작됐다, 모두 깨어나 주인을 위해 일하라 라는 메시지를 보냅니다. 그 후에는 아침 내내 물병을 곁에 두고 갈증을 느끼기 전에 조금씩 자주 마셔야 합니다. 갈증이 왔다면 이미 몸은 적에게 틈을 내준 것이고 그것은 위험 신호입니다. 점심 식사 전후로도 물 한 잔을 더 마셔야 합니다. 이때는 신장이 아직 활동 중인 몸과 함께 충분히 일을 처리할 수 있는 에너지를 갖고 있기 때문이죠. 모든 장기가 여전히 깨어있는 낮 시간대야말로 신장이 가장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는 황금 시간입니다. 이제 에이에스아이 방법의 두 번째 단계, 바로 정교한 착륙입니다. 잔인하게 물을 뚝 끊는 것이 아니라 서서히 줄이며 몸을 밤 모드로 부드럽게 전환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후 네 시 이후부터는 물을 점차 줄여야 합니다. 목이 마르면 반 컵 정도로 충분하며 더 많이 마시면 안 됩니다. 이것은 자신을 괴롭히는 게 아니라 몸에 밤이 다가오고 있으니 모든 시스템이 느려져야 한다라는 신호를 보내는 훈련입니다. 저녁 식사도 중요한 전장입니다. 잠들기 최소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전에는 저녁을 마쳐야 하고 음식 삼키는 데 필요한 작은 물 모금 외에는 절대 많이 마시면 안 됩니다. 남는 물 한 모금 한 모금이 결국 당신의 잠을 향한 총알이 됩니다. 이렇게 서서히 수분을 줄이는 과정은 뇌와 내분비계에 암호화된 신호를 보내 에이디에이치 호르몬 분비를 촉진합니다. 그 결과 신장은 속도를 늦추고 몸 전체는 평화로운 밤 휴식을 준비하게 되는 것이죠. 아이에스의 세 번째 단계, 아마도 가장 중요한 단계는 잠들기 전 신성한 금지 구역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 시간대에는 단 한 방울의 액체도 마셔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 바로 수면을 지켜주는 마지막 방패입니다. 원칙은 단순합니다. 만약 밤 열 시에 잠든다면 마지막 물은 저녁 여덟 시까지 마셔야 합니다. 단 일 분이라도 늦으면 새벽 일 시부터 이 시 사이에 방광이 터질 것 같은 고통으로 깨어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협박이 아니라 누구도 거스를 수 없는 냉혹한 생물학적 법칙입니다. 만약 밤에 목이 마르다면 그때는 아주 작은 상징적인 모금만 마시거나 단순히 입을 헹군 뒤 뱉어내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갈빈 박사입니다. 편안한 말투로 그러나 분명하게 말씀드릴게요. 지금부터 잠을 자주 깨게 만드는 문제를 끝내는 간단하고 과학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핵심을 먼저 말하면 밤에 깨는 대부분의 원인은 수분과 체관리 방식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주 현실적이고 즉시 실천 가능한 오 단계 에이에스이 방법과 그 기반 위에 더해야 할 세 가지 핵심 기술을 쉽게 설명을, 설명드릴게요. 먼저 기억하세요. 잠들기 전에 물을 한 컵 통째로 삼키지 마세요. 아침과 낮에 수분을 충분히 채우면 밤에 진짜 목마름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런데 기본 세 단계만으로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네 번째 단계, 즉 첫 번째 비밀 무기는 전해질입니다. 단순히 물만 마신다고 몸속 세포에 제대로 스며들지 않습니다. 전해질이 부족하면 마신 물의 대부분이 몸을 스쳐 지나가 버립니다. 그래서 많은 분이 물을 잔뜩 마셨는데도 목이 마르다라고 느끼는 겁니다. 가장 간단한 해결책은 아침 물 한 컵에 신선한 레몬즙을 짜 넣는 것입니다. 레몬은 비타민씨뿐 아니라 자연에 가까운 칼륨과 마그네슘을 조금 제공합니다. 이 작은 변화가 물이 세포 속으로 잘 스며들도록 돕는 촉매 역할을 해줍니다. 그 결과 오후에 갈증이 덜 쌓여 저녁에 물을 덜 마셔도 괜찮아지고 밤에 깨는 횟수가 크게 줄어듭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단계는 저녁 식사를 방해자가 아닌 동맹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저녁에 피해야 할 것들, 맵고 자극적인 음식, 과다한 설탕, 그리고 수분이 많은 디저트류, 예, 수프, 수박, 오이 등은 밤중 소변을 부릅니다. 그리고 카페인, 커피, 차, 탄산음료, 초콜릿 포함은 저녁에 절대 피하세요. 대신 저녁은 단백질이 충분하고 소화가 쉬운 익힌 채소 위주로 혈당을 안정시키는 식단이 가장 좋습니다. 이 다섯 단계를 모두 합치면 밤의 소동을 잠재우는 튼튼한 기본 방어막이 됩니다. 하지만 에이씨아이는 시작일 뿐입니다. 이제 이 시스템을 무적으로 만드는 세 가지 비밀 측의 비밀 기술을 곧 알려드릴 겁니다. 이 기술들은 작은 팁이 아니라 제대로 쓰면 수면 회복을 완전히 바꿔놓을 강력한 도구들입니다. 다음 부분에서 그것들을 하나씩 쉬운 언어로 설명하겠습니다. 지금 하셔야 할 것은 이 다섯 가지를 오늘부터 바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만듭니다. 제가 갈빈 박사로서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갈빈 박사입니다. 지금부터 잠을 자주 깨는 야간뇨를 끝낼 세 가지 핵심 기술을 아주 간단하고 실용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에서 배운 에이에스와이 기본을 이미 하고 계시다면 이 세 기술을 더하면 거의 대부분의 밤중 각성을 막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기술, 방광 이중 비우기. 많은 분들이 경험하셨죠? 화장실 다녀와서 누웠는데 금방 다시 자극이 오는 느낌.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보통 한 번 배뇨로는 방광 구석의 잔뇨가 완전히 비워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누웠을 때 잔뇨가 이동하면서 강한 배뇨 욕구를 유발합니다. 해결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잠자기 직전 변기에 앉아 배뇨하세요. 남성도 앉아 하길 권합니다. 배뇨가 끝나면 삼에서 오 초 편하게 쉬세요. 그 다음 배를 약간 앞으로 숙이면서 배를 조이는 느낌 한 번 더 시도해보세요. 보통 한 번 더 소변이 나오면 그 조금 더가 한밤중 깨지 않도록 만드는 결정적 차이입니다. 이걸 매일 밤의 의식으로 만드세요. 두 번째 기술, 중력의 역전 다리 올리기. 낮 동안 다리에 쌓인 체액이 누웠을 때 순환계로 몰려 방광을 자극합니다. 이 과정을 미리 활성화해서 신장이 자발적으로 처리하게 하면 새벽 갑작스런 배뇨를 막을 수 있습니다. 실행법. 잠들기 일에서 이 시간 전에 누워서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올려둡니다. 벽에 기대거나 베개 쿠션 위에 올리기. 이 자세를 이십에서 삼십 분 유지하면 다리의 체액이 순환으로 돌아가 신장이 미리 여과합니다. 정맥류가 있거나 다리 부종이 심한 분은 낮 동안 압박 스타킹을 병행하면 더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기술, 수문적 나트륨 염분 박멸. 의외로 가장 많은 분이 인지하지 못하는 문제는 과다한 나트륨 섭취입니다. 나트륨이 많으면 몸은 이를 희석하려고 수분을 저장하고 결과적으로 더 목이 나고 더 많이 마시게 되어 신장이 야근하듯 일을 하게 됩니다. 결국 밤중 소변 생산이 급증합니다. 실천법. 가공식품, 통조림, 절임류, 인스턴트류 등 수분 염분 함량이 높은 음식을 줄이세요. 요리할 때 소금 대신 허브, 마늘, 생강, 레몬 등으로 풍미를 내세요. 저녁에 특히 염분 섭취를 제한하면 밤중 갈증과 소변 생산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이 세 기술을 에이에스아이 기본 아침, 집중 수분, 오후 절제, 취침 전 금지 시간 등과 함께 규칙적으로 실행하면 대부분의 분들이 몇 주 내에 밤중 각성 횟수와 수면질의 큰 개선을 경험하실 겁니다. 다음에는 이 시스템을 더 강력하게 만드는 추가 보조법들을 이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갈빈 박사와 함께라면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트륨의 함정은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곳에 숨어 있습니다. 가공식품, 소시지, 햄 같은 가공육은 진짜 나트륨 폭탄이고 패스트푸드 한 끼에는 일주일치 염분이 들어있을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탄산음료에도 나트륨이 숨어 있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나트륨 제거 전략은 집에서 직접 요리하면서 소금을 최소화하고 마늘, 생강, 허브 같은 천연 조미료로 대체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방광뿐 아니라 심장과 혈압도 과도한 나트륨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기술을 앞서 말씀드린 에이에스아이 방법과 함께 실천하면 밤잠을 방해하는 모든 적들을 완벽히 차단하는 철벽 방어 시스템을 만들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건강한 숙면을 되찾는 여정을 함께했습니다. 생리적 원인을 이해하고 치명적인 실수를 피하며 에이씨이 방법과 세 가지 강력한 보안 기술을 적용하는 과정이 결국 여러분 삶의 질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한 번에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에이에스와이 방법부터 천천히 시작해서 하나씩 추가해보세요. 작은 한 걸음이 결국 큰 승리로 이어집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숫자 일을 남겨주세요. 혹시 아직 궁금한 점이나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구체적인 질문과 함께 숫자 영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답해드리겠습니다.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마시고 이 영상을 가족 친구와 공유해서 더 많은 분들이 건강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깊은 잠과 튼튼한 건강, 긍정적인 에너지가 가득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는 갈빈 박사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